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팔청춘팀의 박시윤.
최수빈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열여섯 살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요? 지금 열여섯 살인 저희가 느끼기엔 고입이었습니다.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지금 당장 관심을 가지며 탐구하고 싶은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중학교 삼 학년이 되니 고입에 대한 걱정과 불안감이 높아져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해소하고 있는지 궁금하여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고입 스트레스를 조사한 결과는 찾아볼 수 있었으나 비평준화 지역이라는 특수한 상황에서의 자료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직접 조사하여 그 결과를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저희는 온라인 구글 설문지를 이용하여 본교 삼 학년 백육십삼 명의 응답 결과를 통계 포스터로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인 고입 스트레스 질문에 앞서 응답자들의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고교 결정 여부, 시기, 미결정 이유, 결정 시 중요 요인에 관해 물어보았습니다. 또 고교학점제, 농어촌 대입 전형에 대한 이해도가 궁금하여 설문 내용에 포함하였으나 조사 결과 교육제도에 대한 이해도가 전무하여 교육제도와 고입 스트레스 간의 관계를 살펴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고교 결정 상황은 고입 스트레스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것으로 생각되어 고입 스트레스와 연관하여 분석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세운 가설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성별에 따라 스트레스의 종류가 정도와 다를 것이다. 두 번째, 성적이 높다고 인식한 학생들은 성적에 대한 부담감, 부모님의 기대에 대한 압박감 등이 높을 것이다. 세 번째, 성적이 낮다고 인식한 학생들은 미래 고교 진학 등의 스트레스 정도가 높을 것이다.
저희는 첫 번째 가설을 확인하기 위해 성별에 따른 고입 스트레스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여학생의 불안감과 우울감 정도가 남학생보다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입 과정에서 느끼는 스트레스 해소 방법 또한 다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학생의 경우 감정 수용이 가장 많고 남학생의 경우 취미활동을 통한 감정 전환이 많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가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성취도가 낮은 학생들의 우울감과 불안감이 높았던 질문은 친구들이 가는 학교에 진학하지 못할 것 같아 우울하다, 뜻대로 되지 않을 것 같아 불안하다, 내신관리 유지가 힘들 것 같다입니다. 성취도가 씨, 이인 학생들의 경우 고교 결정 시 중학교 성적과 교우관계를 중시하는 경향이 높았고 그 결과 친구들과 다른 학교로 진학하는 상황에 대한 우울감이 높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취도 이의 학생들의 경우 진로를 계속 고민하나 선뜻 진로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으며 고교 진학 후 더 어려워지는 교과에 대한 두려움으로 고입에 대한 불안감이 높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결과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성취도 이인 학생들을 위한 학습 전략과 전, 진학 지도 지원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성취도 성취도가 높은 학생들의 우울감과 불안감이 높았던 질문은 내신관리 유지가 힘들 것 같다, 내 인생이 정해질까 두렵다, 부모님 기대에 충족하지 못할 것 같아 걱정된다 였습니다. 성취도가 A, B인 학생들의 경우 고교 선택 시 내신관리와 고교 상황을 중시하며 잘못된 고교 선택이 내신 성적과 미래 진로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더불어 성취도가 A, B, C인 학생들의 경우 잘못된 고교 선택으로 인해 부모님의 지원과 기대에 보답하지 못할 것 같아 우울감을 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성취도와 상관없이 학생들 모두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 질문은 고교 선택 결과는 내 결정이므로 결과에 상관없이 괜찮다였습니다. 이 경우 본인의 성적을 고려하여 스스로 결정하는 비평준화 지역의 선출 방식이 반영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연구는 평준화 지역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설문 결과와 비교해 봄으로써 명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의 고입 스트레스 해소 방법 설문 중 성취도에 따른 의미 있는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성취도 이 학생들의 경우 진로 탐색을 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전문적인 진학 상담에 참여한 학생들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적인 상담으로 연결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 더 탐구해봄으로써 성취도 이 학생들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 방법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의 학생들이 고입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해 취미활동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성취 등급에 따라 취미활동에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성취도 A, B, C의 학생들은 다양하고 건강한 취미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으나 성취도 D, E의 학생들은 핸드폰을 활용하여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을 하는 취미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성취도 D, E의 학생들에게 운동 등 건강한 취미생활을 권유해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저희와 같은 고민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현재 학교 현장에서 실시되는 진학 프로그램 이외에도 개별 맞춤형 진학 진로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설문 결과를 통해 후배들이 고등학교를 결정하는 시기가 되었을 때 미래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불안과 우울의 원인을 살펴봄으로써 자기 자신에 맞는 진학, 진로 상담 과정을 찾아보고 고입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통계는 자료를 정리하는 용도로만 생각하였는데 이번 활동으로 가설이 꼭 결과와 맞지 않는다는 사실, 자료가 가진 의미와 결과들이 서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이팔청춘팀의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